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입니다. 오늘 역시나 추천 매물 그리고 동급 매물 최저가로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차량 촬영하고 있는데요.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게 되신다면 해당 에비에이터 차량처럼 가성비 넘치면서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들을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을 소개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볼 건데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중 한 대이기도 하죠. 제 옆에는 링컨 자동차사의 에비에이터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다양한 지사 이 세대 에비에이터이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비주얼과 상품성 간직할 수 있는 매물이기도 하고요. 삼 점 영 브이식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지티 등급으로서 추천드릴 수 있는 등급이에요. 엄청난 연비 주행은 물론 백 퍼센트 전기로도 운용이 가능함에 따라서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기도 하면서 많은 옵션들도 중무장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또한 많은 사람들이 타게 될 때 최고의 선택지가 될 수도 있기도 하겠죠. 해당 차량 이십일 년 형식에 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라서 스펙도 정말 훌륭할 뿐더러 제후사 보증 기간이 링컨 같은 경우는 오 년에 십만입니다. 제후사 보증 아주 넉넉히 남아있음에 이 부분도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가격도 메리트가 있다 생각을 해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육천오백구십만 원에 해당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링컨 에비에이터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인기 좋은 흰색 바디로 준비를 해보았기 때문에 웅장한 디자인, 비주얼 가져갈 수 있기도 하고요. 그럼 해당 링컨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링컨 에비에이터 이 세대 삼 점 육 브이식스 AWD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랜드 투어링 등급입니다. 이십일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십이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오 년에 십만 제후사 보증입니다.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 차량이면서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용도 이력 없음, 일 인 신조, 내차 피해 한 건에 백이십만 원 돈이 있습니다. 범퍼 정도도 교체하지 않은 비용이기 때문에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 가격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비해 더욱더 저렴한 가격이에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육천오백구십만 원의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가격이라는 것을 강조시켜드리면서 링컨 에비에이터 차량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흰색 바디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링컨 에비에이터 이 세대입니다. 더욱더 웅장한 비주얼인 것을 천천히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측면부는 물론 전면부가 더욱더 웅장하게 다가오죠. 전면부 천천히 보여드림과 동시에 추천 포인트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널찍한 이 열 공간, 또한 해당 차량은 삼 열에 대한 시트가 존재하는데 이 시트가 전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황에 맞춰서 널찍한 적재함 혹은 삼 열에 대한 시트로 사용할 수 있겠죠. 또한 엄청난 착좌감을 자랑하는 일 열에 대한 시트 상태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면서요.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은 물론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옵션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엄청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도 장착됨에 따라 안내해드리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과 반자율 주행 핸들에서도 확인이 가능하며 깔끔한 핸들이기도 하면서 비주얼 좋은 핸들이기도 하죠. 전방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체크해드릴 수 있겠네요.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은 백 퍼센트 한글화가 잘 되어 있으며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옵션도 꼼꼼하게 checking이 가능합니다. 또한 해당 차량은 에어 서스펜션이 있죠. 이 부분도 꼼꼼하게 디스플레이 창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시겠네요. 그러면 해당 링컨 에비에이터 차량 라이트부터 시작을 해서 전체적인 앞모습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상품화 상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휠과 타이어 상태인데요. 굉장히 멋스러우면서 큼지막한 휠이 들어가 있죠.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교체 비용 충분히 방어가 가능할 거라 생각하고요. 앞 휀다부터 시작을 해서 널찍한 측면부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유리창과 선텐, 또한 측면부, 뒤핸다 뒷범퍼, 삼 열에 대한 창문까지 면밀하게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이어서 후면부입니다. 후면부도 정말 좋은 비주얼로 다가오는데요. 줌업해서 보여드리게 되면 유리창과 선텐, 레터링과 테일 램프의 중단부, 또한 후미등과 머플러 팁이 들어가는 하단부까지도 면밀하게 보여드려도 정말 양호한 상태를 갖고 있는 차량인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겠네요. 당연지사 전동 트렁크 옵션도 있습니다. 버튼 한 번으로 큼지막한 트렁크 적재함도 이렇게 체크가 해드릴 수 있을 뿐더러 지금은 적재함으로 사용하면서 삼 열에 대한 시트를 폴딩해 놨는데요. 이쪽을 보시게 되면 버튼이 있어요. 삼 열에 대한 시트를 버튼 하나로 폴딩할 수 있습니다. 삼 열에 대한 시트가 쭉 올라오는 모습 체크해 드릴 수 있겠네요. 적재적소에 상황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는 적재함입니다. 또한 해당 차량은 에어 서스펜션이 있기 때문에 트렁크에 사용하게 될 때 사용하시기 편하게 자체적으로 내려가주는 에어서스도 추천 요소라 생각합니다. 내부 안쪽도 보여드릴게요. 유리창과 선텐 상태, 또한 안쪽 보시게 되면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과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옵션, 여러가지 옵션들, 버튼들도 확인이 가능한 깔끔한 도어 안쪽이기도 하고요. 내부 좌측을 보게 되면 송풍구와 전동 트렁크 옵션 버튼, 내부 조명 밝기 조절 장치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널찍한 일 열에 대한 내부 공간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죠. 링컨 에비에이터의 시트 착좌감은 정말 명불허전입니다. 이 착좌감은 앉아보시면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시트 상태는 짧은 키로수이기 때문에 말해 뭐해죠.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열입니다. 이 열 안쪽에는 커튼 옵션도 있고요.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 윈도우 컨트롤러, 깔끔한 스피커 부분 강조시켜 드리면서 널찍한 legroom과 헤드룸을 갖고 있는 이 열의 공간도 안내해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정말 광활하죠. 또 이 열에 대한 시트가 이렇게 폴딩도 가능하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세팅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시트 상태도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정말 양호한 모습 갖고 있죠. 이 열에 대한 착좌감도 충분히 추천 요소가 강력한 매물이라는 것을 이야기해 드릴 수 있겠네요. 중간에는 팔걸이 겸 컵홀더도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면서요. 앞쪽을 보게 되면 송풍구는 물론 디스플레이 창이 또 있죠. 좌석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열선 시트를 비롯한 통풍 시트까지 이 열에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예상되는 이 열이기도 하겠죠. 다음으로 핸들 보여드릴게요. 핸들도 정말 비주얼 좋게 다가오기도 하죠. 각종 옵션들과 버튼, 핸들 리모컨 버튼으로 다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 있는 옵션들로 중무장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계기판을 보게 되면 풀 클러스터 계기판으로서 실 키로수와 비주얼 시인성 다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없어서는 안 되겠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루프 쪽을 보게 되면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으로서 엄청난 개방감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블랙박스도 매립되어 있어요. 따로 매립하지 않으셔도 무방하실 거라 생각하고요. 센터 fascia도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이 한눈에 보이기도 하는데요. 백 퍼센트 한글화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터치에 대한 민감도 훌륭하기 때문에 사양에 맞춰서 옵션과 기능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한 차체가 큰 만큼 필수 옵션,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옵션도 디스플레이 창에서 확인이 가능함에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자 할게요. 하단의 송풍구 부분 크랙 없이 양호한 모습이며 기어 변속기 버튼이 이쪽에 있어요. 확인시켜드리고요. 중단 센터 fascia를 보게 되면 간단한 미디어 트립 버튼들과 공조하치 컨트롤러, 핸들 열선과 통풍 열선 시트 옵션 버튼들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각종 수납 공간은 물론 깔끔한 상태의 컵홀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drive mode select 다이얼도 확인이 가능한 링컨 에비에이터 차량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추천드릴 수 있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링컨 에비에이터 추천드릴 수 있겠죠. 나가서 도움드리고자 할게요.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링컨 자동차 에비에이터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사륜의 성능은 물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서 백 퍼센트 전기 운용 혹은 연비까지 잡을 수 있으면서 옵션까지 좋으면 에스유브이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련 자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은 지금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